택시운전사 사실은 뉴욕 타임즈 기자의 증언, 그 생생한 목소리를 지금부터 들어보려 합니다. 그 전에 저희가 영상을 하나 꾸며봤습니다. 같이 한번 영상부터 보고 그 대담 이어가도록 하죠.
Nice meet you. Let's go 광주. 어? 타타타. 광주 가는 새길 같은 건 없습니까?
마, 막연히 역사 속에서만 배웠던 거로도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국가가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지 생각이.
이 영화를 온 국민이 함께 보게 되었으니 아마 그분께는 최고의 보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빨리 가야 돼!
Promise me you're not alone.
여기 걱정하지 마시고!
단순히 영화라고 하기엔 올해 첫 천만 영화인데다가 역사적 사실도 많이 담고 있어서요. 그래서 저희가 영화에서 미처 담지 못한 잘 알려지지 않은 뒷이야기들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아까 잠깐 언급이 됐던 이 힌츠페터 기자의 한국 취재기를 담은 책에 참여하고 실제로 직접 만났던 이 최상훈 뉴욕타임즈 특파원을 에게 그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 텐데 이 사람이 좀 어떤 사람인지 백 변호사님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일단 힌츠페터 기자, 기자는 지금 택시 운전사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거기에 나온 이제 독일 기자고요. 그리고 그 택시를 타고 광주의 참상을 알리는 필름을 가지고 나오고 나중에 관련된 책을 썼는데 이 지금 최상훈 뉴욕타임스 특파원은 그 책에 같이 참여를 해서 썼던 분이고요.
음.
거기다 힌츠페터 기자를 여러 번 또 만났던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이번 이 택시 운전사 영화에 관련해서 아, 사실은 실제, 실제하고 다른 게 이제 나쁜 의미가 아니라 또 다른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서 좀 더 약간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택시 운전사의 그 힌츠페터 기자가 원래 영화 속에서는 광주를 한 번 찾았는데 사실은 한 번이 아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안에 필름을 숨겨갖고 포장을 멋있게 해갖고 결혼 선물인 것처럼 갖고 나갔다. 김포공항을 무사히 통과해서 일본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마중 나온 사람에게 필름을 넘기고 공항에서 다시 비행기를 타고 그날 한국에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서 광주로 다시 내려가죠.
이종우 실장님, 그러니까 원래 저, 저 필름이라는 게 영화를 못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그 오일팔 광주의 참상을 담은 그 필름이 그 당시 이제 정권에게서 이제 압수될 위기니까 일본을 통해서 넘어갔다는 건데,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광주를, 그 위험한 광주를 한 번도 아니라 두 번이나 갔다는 증언이 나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증언은 사실은 뭐 새로운 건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힌스페터 기자가 어, 천구백구십칠 년인가요? 기자협회에서 나온 그 이, 이 책에 이 이야기를 밝혀요. 또 뒷이야기를 거기서 이미 언급이 됐는데 영화를 못 보신 분들 때문에 제가 입이 근질근질하지만 스포일러가 약간 아주 조금만, 조금만 포함시켜드리면 어, 영화와 다른 점이 한 두 가지 정도만 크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여-, 이 영화의 가장 핵심이 평범한 택시 운전사인 김만섭 씨가 이제 우연히 정말 힌스페터 씨를 태우게, 태우고 광주로 내려가서 광주의 참상을 보고 어, 이 굉장히 성, 이게 그 이 참상에 대해서 마음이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힌스페터 기자를 다시 이제 그 공항에 내려다주고 지금까지 헤어졌다. 이게 영화의 어떤 큰 줄거리인데 두 가지가 다릅니다.
네.
하나는 어, 이 힌스페터 기자가 도쿄에서 이제 서울에 딱 도착하자마자 보니까 택시 운전사가 있었다. 그러니까 김사복 씨라고 지금 얘기되는 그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이 내려가는데 굉장히 노련하게 운전하더라. 즉 그 뭐 그 설명이 굉장히 구체적이 돼 있는데 아주 위험한 곳을 저 스스로 스스로 파헤쳐, 그러니까 헤쳐나가서 광주에 도착하더라. 세 번째, 영화에서는 혼자 내려가는 걸로 돼 있지만 사실은 독일 기자와 함께 그 또 영상 뭐 이렇게 그 영, 이 음향 담당 감독과 함께 다른 어떤 기자와 함께 네 명이 내려갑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자세하게 이렇게 좀 보면 비하인드가 좀 다른 부분들이 있었다는 거죠.
음, 음.
네.
아까 지금 뭐 갑자기 다른 사실을 다 갑자기 다 말씀하시는 바람에 그 최상훈 특파원이 얘기했던 영화
아, 그런가요?
네.
다른 사실 또 하나 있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더 듣고 대담 이어가도록 하죠.
그러니까 영화에는 보면 자기가 아는 한국 기자가 택시를 부른 걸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김포공항에 도착했을 때 이미 김사복이라는 택시 운전수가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사람이 이미 김사복이라는 택시 운전수를 공항에 보냈는 거야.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은, 만약에 영화를 못 보신 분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서 포인트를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영화 보면서 이렇게 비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요.
근데 이렇게 인연이 된 두 사람인데 그 힌츠페터 기자가 열심히 이제 수소문을 했는데 또 만나지는 못한 걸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렇죠.
네.
영화와는 다르게 두 번씩이나 광주를 내려, 데려다 주죠.
네.
그, 그, 그런 어떤 과정 속에서 굉장히 끈끈한 우정을 둘이 이제 느끼게 되는데 결국은 돌아와서 계속 힌스페터 기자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이 찾아요. 그 이후에 상도 받고 뭐 하면서 그때마다 찾아다녔는데 전혀 알 수가 없었다.
아, 그런가요? 네.
그런데 최근에 아들이라는 사람이 에스엔에스에 올려서 아, 사실은 김사복 씨가 이, 이름이 맞고 돌아가셨다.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아들이라는 사람이 어, 이렇게 에스엔에스로 해서 돌아가셨다, 관심 고맙다라고 해서 진위 여부가 굉장히 논란이 됐었는데 지금은 좀 가짜가 아니냐.
택시 운전사의 아들이라는 사람이 나타나, 나타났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 안 나타나시거든요. 그 아들이라는 분도 나타나실 수 있는데 어쨌든 그 이후도 계속 그 이 힌스페터 기자가 찾았는데도 못 나온 걸 보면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네.
김사복 씨라는 이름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럼 독일인 기자가 그 이름을 그 자기가 김사복이라고 했을 때 이름을 제대로 외우질 못했다라는 설.
네.
잠시만요. 그래서 그거를 저 뉴욕타임즈 특파원도 그 왜 택시 운전사를 힌츠페터 기자가 그렇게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 만나고 싶었지만 못 만나느냐, 그 이름이 진짜가 맞느냐 이거에 대해서 뉴욕타임즈 기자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예.
같이 들어보시죠.
내 생각에는 그 사실 외국인이 한국 사람 이름 불러줄 때 제대로 못 알아듣잖아요. 김사복이라는 이름을 정확하게 받아 적었는지, 적었는지도 모르겠어요. 또 하나는 완전히 추측이지만 도와줬다는 걸 갖다가 자기가 그게 불편할 수가 있으니까 엉뚱한 이름을 줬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종훈 씨 말씀 더 이어가실 텐데 왜냐하면 외국인이 한국 사람 이름, 저희 뭐 이름 했을 때 잘 기억을 못할 수도 있고 정확히 못 알아들을 수도 있으니까 김사복이 아닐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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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 번째 추측은 그거고요. 두 번째 추측은 당시가 얼마나 엄한 시기입니까? 그 택시 기사 입장에서는 아, 이 사건을 취재한 기자를 자기가 데려다 줬단 말이죠. 그 이후로도 군부 정권은 한 몇 년 동안 군부 정권이에요. 그러면 자기가 살기 위해서 만약에 이 기자가 발칵이 났는데, 저, 이 들통이 났는데 이 기자로부터 자기 이름이 만약에 밝혀지면 자기는 그 당시 상황을 아마 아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엄중한 사건인지 아실 거예요. 누구나 그냥 평범한 택시 기사였다면 자신이 안 들키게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 자신이 그 기자를 데려다 주지 않은 걸로 어떻게 할까? 이름을 숨겼을 것이다 라는 추정은 사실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최상훈 이 뉴욕타임스 서울 특파원이 이런
아, 이거
네.
가정도 했어요. 무슨 가정을 했냐면, 그러니까 자기가 아는 누군가가 이미 김사복이라는 택시 운전수를 공항에 보낸 거야.
음
그 누군가가 이 사람 저 그 페터 기자 이 사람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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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온다는 소식을 들은 그 사람을 잘 아는 사람이 공, 언제 공항에 도착할 테냐 나가서 실어주라고 이야기했을 수가 있거든.
처음에 만날 때. 네. 네.
그렇다면 이런 경우 같으면 이렇게 주선을 했던 사람이라도 나타나야 된다 이 말이지. 그런데 이제 이번 이 영화가 끝나고 이제는 그런 걱정이 다 없어지면, 어? 어, 부담이 다 없어지면 혹시 이 김사복 씨가 안 나타나더라도 그 주선해주거나 이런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이라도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잠시만요. 지금 저희 그 중간에 속보 하나가 들어왔는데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태평양 사령관이 외교적 방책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서 이 미국의 전략사령관은 북한의 미사일 요격 충분한 능력이 있다. 오늘 미군의 이제 탑쓰리가 한국을 찾아서 성주 사드 기지까지 방문했기 때문에 미군이 가진 모든 전략 자산을 한반도에 제공하겠다.
네.
그리고 북한의 행동 미국에도 위협이 되고 있다.
미국에도.
훈련을 통해서 모든 옵션이 가능케 할 것이다. 이제 북한에 대해서 오늘 뭐 우리 민족기를 통해서 북한이 또 영상까지 공개하면서 대대적으로 선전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미국이 일축하는 그런 방금 전에 메시지, 미국의 군 지도부의 말까지 있었습니다. 다시 이제 힌츠페터 씨 얘기를 좀 정리를 해볼게요. 왜냐하면 이제 택시 운전사가 워낙 관심이 있고 그 기자가 안타깝게도 작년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아까 방금 전에 보셨던 문 대통령도 영화를 직접 보면서 힌츠페터 씨의 부인과 함께 그 아쉬움을 한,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힌츠페터 씨 부인이 저희 채널A 기자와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Großen Aufwand gemacht worden ist und wir konnten heute Nacht nicht besonders gut schlafen, nachdem wir den Film gesehen haben. Ja, und das war sein, sein Impetus, was ihn angetrieben hat, die Wahrheit darzustellen. Er wollte jetzt die Wahrheit zeigen. Das war sein Haupt.
그 오일팔의 잔혹함 찬상을 힌츠페터 기자의 그 카메라가 다 전해서 이제 해외 전파를 통해서 알려지게 됐고 지금도 저희가 그 화면을 보고 있는데 그 기자 말고도 영화 속의 주인공 그 송강호 씨가 분한 그 택시 운전사 앞으로도 이제 찾기는 좀 힘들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영화사가 이 영화를 하기 전에, 그러니까 개봉하기 전에, 만들기 전에부터 굉장히 한 몇 개월 동안 김사복 씨를 찾아다녔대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 가지 어떤 공을 들였겠죠. 지금은 옛날이랑 달라서 이 인적 네트워크, 그러니까 그 이 주민등록증이라든 이런 네트워크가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몇 개월 동안 찾았을 때 실패했다고 한다면 또 힌스페터 씨가 이렇게 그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그, 그 나와서 직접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까지 아신다면, 살아계신다면 아마도 나오실 거예요. 그런데 안 나오시는 걸 보면 사실 찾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택시 운전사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거기에 나온 이제 독일 기자고요. 그리고 그 택시를 타고 광주의 참상을 알리는 필름을 가지고 나오고 나중에 관련된 책을 썼는데 이 지금 최상호 뉴욕타임스 특파원은 그 책에 같이 참여를 해서 썼던 분이고요.
음.
거기다 힌츠페터 기자를 여러 번 또 만났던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이번 이 택시 운전사 영화에 관련해서 아, 사실은 실제, 실제하고 다른 게 이제 나쁜 의미가 아니라 또 다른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서 좀 더 약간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예, 택시 운전사의 그 힌츠페터 기자가 원래 영화 속에서는 광주를 한 번 찾았는데 사실은 한 번이 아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그 목소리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안에 필름을 숨겨갖고 포장을 멋있게 해갖고 결혼 선물인 것처럼 갖고 나갔다. 김포공항을 무사히 통과해서.
택시 운전사 사실은 뉴욕 타임즈 기자의 증언, 그 생생한 목소리를 지금부터 들어보려 합니다. 그 전에 저희가 영상을 하나 꾸며봤습니다. 같이 한번 영상부터 보고 그 대담 이어가도록 하죠.
Nice meet you. Let's go 광주. 어? 타, 타, 타. 광주 가는 샛길 같은 건 없습니까?
마, 막연히 역사 속에서만 배웠던 걸로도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국가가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지 생각이.
또 이 영화를 온 국민이 함께 보게 되었으니 아마 그분께는 최대의 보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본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마중 나온 사람에게 필름을 넘기고 공항에서 다시 비행기를 타고 그날 한국에 다시 돌아와요. 돌아와서 광주로 다시 내려가죠.
이종훈 실장님, 그러니까 원래 저, 저 필름이라는 게 영화를 못 보신 분들도 계시니까 그 오일팔 광주의 참상을 담은 그 필름이 그 당시 이제 정권에게서 이제 압수될 위기니까 일본을 통해서 넘어갔다는 건데, 근데 광주를, 그 위험한 광주를 한 번도 아니라 두 번이나 갔다는 증언이 나왔어요.
네. 예, 예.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증언은 사실은 뭐 새로운 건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힌스페터 기자가 어, 천구백구십칠 년인가요? 기자협회에서 나온 그 이, 이 책에 이 이야기를 밝혀요. 또 뒷이야기를 거기서 이미 언급이 됐는데 영화를 못 보신 분들 때문에 제가 입이 근질근질하지만 스포일러가 약간 아주 조금만
네. 하시면 안 됩니다.
빨리 가야 돼!
Promise me you're not alone.
여기 걱정하지 마시고!
단순히 영화라고 하기엔 올해 첫 천만 영화인데다가 역사적 사실도 많이 담고 있어서요. 그래서 저희가 영화에서 미처 담지 못한 잘 알려지지 않은 뒷이야기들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아까 잠깐 언급이 됐던 이 힌츠페터 기자의 한국 취재기를 담은 책에 참여하고 실제로 직접 만났던 이 최상훈 뉴욕타임즈 특파원을에게 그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 텐데 이 사람이 좀 어떤 사람인지 백 변호사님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일단 힌츠페터 기자, 기자는 지금 택시
조금만 포함시켜드리면 어, 영화와 다른 점이 한 두 가지 정도만 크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여, 이 영화의 가장 핵심이 평범한 택시 운전사인 김만섭 씨가 이제 우연히 정말 힌스페터 씨를 태우게, 태우고 광주로 내려가서 광주의 참상을 보고 어, 이 굉장히 성, 이게 그 이 참상에 대해서 마음이 바뀌게 되고 그 다음에 이 힌스페터 기자를 다시 이제 그 공항에 내려다주고 지금까지 헤어졌다. 이게 영화의 어떤 큰 줄거리인데 두 가지가 다릅니다.
네.
하나는 어, 이 힌스페터 기자가 도쿄에서 이제 서울에 딱 도착하자마자 보니까 택시 운전사가 있었다. 그러니까 김사복 씨라고 지금 얘기되는 그 기다리고 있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이 내려가는데 굉장히 노련하게 운전하더라. 즉 그 뭐 그 설명이 굉장히 구체.